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역사킹 김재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제 책 찌라시 세계사에 있는 에피소드 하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진시황제 암살 프로젝트입니다. 본 이야기는 진시황제가 천하를 통일하기 이전 진왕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먼저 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진시황의 인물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왕은 높은 코에 길게 찢어진 눈을 가지고 있다. 또한 매의 가슴과 승냥이의 목소리, 호랑이의 잔인함을 가지고 있다. 나같이 관직에 있지 않은 사람에게도 자신에게 필요한 경우 스스로를 내릴 줄 안다. 천하는 모두 그의 포로가 될 것이다. 그와 함께 공존할 수 없다. 아, 이 사기에 나와 있는 인물 묘사만 봐도 진왕의 카리스마가 느껴지죠. 자, 이 당시 시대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하 통일 이전이지만 진나라는 전국 칠웅 중 이미 최강의 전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나라의 백성들은 진나라에게 무릎을 꿇느니 강물에 몸을 던지는 게 낫다고 할 정도로 반진 감정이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허나 대세를 거를 수는 없는 법이었습니다. 나머지 여섯 개 나라가 하나씩 하나씩 진나라의 무릎을 꿇고 있을 때 진나라의 킹 진왕에 대한 암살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후! 누구였을까요? 바로 진왕이 통치하고 있던 진나라에 인질로 잡혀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연나라의 태자 단이었습니다. 이 춘추전국시대에는 각국이 서로 인질을 교환해서 검뿐인 평화를 도모하는 것이 바로 관례였습니다. 근데 이 연나라의 태자 단과 진왕은 어린 시절 묘한 인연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년 시절에 다른 나라인 제삼국인 조나라에서 인질로 서로가 잡혀서 어려운 시기를 보냈던 기억이 있었던 거지요. 하지만 이 두 사람은 그 어린 시절을 완전히 다르게 기억하고 가슴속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진왕은 잊고 싶은, 경험하지 말았어야 할 유년 시절의 흑역사로 기억하고 있었고, 태자단은 어린 시절의 추억의 하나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성인이 되어 재회를 하게 된 것이지요. 연나라 태자단은 진나라의 인질로 오게 되었을 때도 그때의 기억에 떠올리며 진왕을 맞이합니다. 아이고 부러워. 아이고 참. 우리가 이렇게 다시 만날 줄 몰랐네 그려. 코 흘리게 시절 콩 한쪽도 나눠 먹으며 인질 생활을 견딜 보람이 있구만 그래. 자네 왕이 되더니 아주 신수가 훤하네 그래. 어떤가? 왕이 좀 피곤해도 할만하지 않은가? 나는 아직도 이렇게 인질 신세인데 말이야. 진왕이 매서운 눈으로 태자단을 노려보자 진나라의 대신들이 태자단에게 왕에 대한 예우를 갖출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태자단은 여전히 분위기 파악을 못합니다. 이런 건방진 것들을 봤나. 나와 너희 왕은 어린 시절 생사고락을 함께한 사이다. 내 비록은 지금은 비록 전략적 인질로 이렇게 너희 진나라의 메인 몸이지만 너희 왕과 나는 보통 사이가 아니다 이놈들아. 안 그런가 정? 연나라의 태자단이 왕의 이름까지 부르며 태자 진나라의 왕에게 동의를 구하자 진왕의 눈빛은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매의 눈으로 그를 바라보며 진왕이 매섭게 한마디를 던집니다. 개나 소나 과거의 작은 인연을 들이미는데 가소롭기 그지없구나. 내 어린 시절의 정을 생각하여 이번 한 번만 너를 용서해 주겠다. 인질이면 인질답게 조용히 찌그러져 있거라. 태자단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진왕을 절대 용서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 일이 있고 난 뒤 태자단의 모국인 연나라에서는 인질의 교체를 요구했지만 진왕이 이를 단칼에 거절해버립니다. 둘의 지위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 한쪽이 손을 내밀거나 뭐 화해를 하고 하는데 이 둘은 워낙 신분의 차이가 있었죠. 그냥 태자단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게 되는 상황으로 되고 말았습니다. 이때 아주 흥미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망명 브로커. 이런 태자단의 극박한 상황을 이용해 돈을 벌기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다 바로 다름 아닌 해외 망명을 전문적으로 주선하는 브로커였습니다. 태자마마, 지금이 진나라를 탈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대로 앉아서 어린 시절 친구에게 목을 내놓을 작정이신지요? 나는 항상 이곳 진나라를 탈출할 기회만 노리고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번어기 장군 수배령이 내려져서 이 진나라 전체에 데프콘 원이 발령된 상태인데 지금이 기회라니. 자네 전문 브로커 맞나? 태자님께서는 뉴스의 이면을 못 보시는군요. 지금 전나라의, 진나라의 전 병력이 오직 번어기 장군 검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바로 다른 블랙리스트인 태자께서는 감지가 굉장히 소홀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적절한 때라는 말입니다. 장군 번어기가 도대체 누구길래 진나라에 비상이 걸린 걸까요? 번어기는 한때 매우 잘 나가던 장군이었지만 진시황의 눈에 지금 완전히 눈밖에 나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미 그의 가족은 모두 처형되었고 번어기 장군 혼자 오직 해외 망명을 위해 모처에 몸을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브로커의 말을 듣고 보니 분명 일리가 있었습니다. 그래, 이대로 앉아서 죽을 수는 없다. 내가 이 진나라를 탈출만 하면 진왕 내 놈을 반드시.
그리고 브로커의 말을 따라 진나라가 번호기 장군 검거에 혈안이 된 틈을 타 무사히 탈출에 성공을 합니다. 진왕은 극대노를 합니다. 지금 진행 중인 모든 작전을 중지하고 연나라 태자 단의 검거에 포커스를 맞춰라. 실패할 시에는 보지 캠이 아니라 내 놈들 모두 생매장 시켜버리겠다. 다 모두 진나라의 병력이 태자단을 추격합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죠. 이 프로 브로커는 이때 다시 놀라운 작전을 벌입니다. 온 나라가 태자단의 검거에 열을 올리고 있을 때 태자단을 탈출시킨 이 망명 전문 브로커는 안가에 숨겨둔 번호기 장군을 찾아갑니다. 장군님, 태자단 다음은 바로 장군님 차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지금 모두 태자단을 쫓고 있을 때 지금 저를 따르시면 됩니다. 이 수완 좋은 브로커는 이렇게 자신의 고객을 차례로 차례로 연나라로 무사히 탈출시킵니다. 하지만 연나라에서는 번호기 장군의 망명을 결코 반기지 않았습니다. 다른 나라로 보내든지 진나라로 돌려보내야 한다는 신하들의 상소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나라가 대세이자 최고의 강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왕의 미움을 산 번호기 장군을 품고 있다는 것은 째깍째깍 시한폭탄을 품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태자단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말립니다. 번호기 장군은 내가 긴히 쓸 데가 있으니 모두들 입 닥치고 기다리시오. 나에게 괴책이 있소이다. 태자단의 충격적인 괴책은 바로 진시황 암살 프로젝트였습니다. 태자단은 자신의 개인 교사인 태부에게 협객 정광 선생을 추천받습니다.
정광선생, 하늘 아래 태양이 둘일 수는 없겠지요? 그렇습니다, 태자마마. 하나의 태양이 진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대세를 그슬 수 없습니다. 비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가능하다는 말로 알아듣겠소이다. 소인은 비정상을 가능케 하기에는 너무 늙었습니다. 허나 자객 형가는 능히 그 일을 해낼 것입니다. 제가 직접 자객 형가를 만나 태자마마의 괴책을 전하겠습니다. 정광선생, 이 일은 기밀유지가 최우선이요. 내 말뜻을 누구보다 잘 알 거라 생각하오. 정광선생은 지체 없이 자객 형가를 찾아가 태자 단의 괴책을 전달합니다. 이 작전은 성공한다고 해도 살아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자네도 알 거라 믿네. 정광선생님, 진왕을 베고서 살아 돌아오기를 바란다면 이미 실패한 작전입니다. 그리고 이 작전의 성공 여부는 철저한 기밀 유지네. 나는 여기서 내 칼로 자결하니 부디 꼭 성공하길 바라네. 정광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자결하였습니다. 태자 단과 자객 형과의 만남. 기원전 이백이십팔 년 드디어 두 사람이 만납니다. 이미 이 년 전 한나라까지 진나라에 의해 무너졌다. 이제 진왕의 칼은 우리 연나라를 향하고 있다. 지금이 바로 진왕을 죽여야 할 때이다. 태자마마, 진왕을 베기 위해서는 먼저 그를 만나야 합니다. 그를 만나는 것조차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를 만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태자마마께서 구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독항의 지도입니다.
이 당시 특정 지역의 지도를 상대국에 바친다는 것은 그 땅 자체를 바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왕에게 독항 지역을 바치겠다는 것이죠. 문제없다. 진왕만 잡을 수 있다면 그까지 땅이 문제겠느냐. 다음은 무엇이냐. 태자단의 물음에 자객 형가는 잠시 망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태자님과 함께 진나라에서 탈출한 번어기 장군의 목을 가져가야 진왕이 저를 만나 줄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진왕을 피해 우리나라로 망명한 자의 목을 진왕에게 갖다 바친다니. 하, 그럴 수는 없다. 그럼 이번 프로젝트는 시작도 할 수 없습니다. 태자마마. 진왕이 완전히 속아 넘어갈 만한 그의 판단력을 흐리게 할 선물은 오직 번어기 장군의 목뿐입니다. 진왕은 아직도 번어기 장군 이야기만 나오면 노발대발 하온다고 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번어기 장군은 제가 설득하겠습니다. 번어기 장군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밤이 지나기 전 형가는 번어기 장군을 찾아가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설명이 채 끝나기 전도 전에 번어기 장군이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합니다. 내가 왜 진작에 그 생각을 못했는지 부끄럽구려. 진왕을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미끼는 바로 내 머리인데 말이요. <laughs> 이제야 나 때문에 먼저 떠난 가족들을 저성에서 마음 편히 만날 수 있겠소이다. 자객 형가요, 반드시 꼭 성공해야 하오. 번어기 장군은 주저없이 자신의 목을 자객 형가에게 내밀었습니다. 이렇게 진왕을 만나기도 전에 전광 선생과 번어기 장군 두 사람의 목이 제물로 바쳐졌습니다. 출정식. 얼마 후 자객 형가가 번어기 장군의 목과 지도가 담긴 선물함을 들고 출정식에 나섰습니다. 여기에는 이 프로젝트의 설계자 태자단과 극소수의 인원만이 소복을 입고 도열한 채였습니다.
그리고 형가가 애절하기로는 김범수의 보고 싶다를 능가한다는 역수가를 부르며 길을 떠납니다. 바람은 소소하고 역수는 차다. 장사 한 번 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리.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고대 중국 최고의 자객 형가를 떠나보내며 태자 단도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형가의 옆에는 태자 단이 붙여준 천하장사로 소문이 난 진무양이 뒤를 따랐습니다. 나리, 저를 힘만 센 무식한 놈으로 오판하지 마십시오. 저는 열 살이 되기도 전에 사람을 죽여본 놈입니다. <laughs> 전 바로 탁월한 킬러입니다. 진왕의 목은 반드시 제가 따겠으니 나리는 그저 선물함이나 지키고 계십시오. 하지만 자객 형가는 이 천하장사를 보고 자꾸만 밀려오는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이자는 내가 찾던 자가 아니다. 이자는 그저 포악한 장사일 뿐이다. 암살에는 담대함이 더 중요한 것을 이자는 담대함이 결여되어 있구나. 어쨌거나 형가와 두 사람은 진나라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나라에 도착한 후 로비 자금을 적절히 활용하여 곳곳에 돈을 뿌려서 진시황을 만나기 위한 로비 돈을 뿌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함양궁에서 진시황을 만날 약속을 잡게 됩니다. 디데이가 온 것이죠. 형가는 오랜 수련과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 함양궁에 들어선 후에도 작은 흔들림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조수인 천하장사는 궁에 들어서자마자 사시나무처럼 몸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수상히 여긴 진왕의 경호팀에서 그의 몸을 수색하기로 했습니다. 어이, 촌뜨기, 너 일로 와봐. 이 왜 이렇게 떨어 이거? 대진나라의 왕을 아련하니 떨리는 건 이해나지만 이거 너무 지나치게 떠는데? 꼭 왕 암살 계획이라도 가진 사람처럼 말이야. 일로 와봐.
시작도 못해보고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는 찰나에 자객 형가가 담대하게 나섭니다. 무엄하도다! 감히 진나라의 대왕에게 바칠 선물을 그대들이 먼저 확인을 하겠다는 건가? 저자는 나의 몸종인데 워낙 담이 약한 자라 저리 떨고 있는 것이다. 비켜라! 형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경호팀에 얘기하니 경호팀도 그들의 몸을 수색할 수 없었습니다. 진왕과의 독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형가는 진왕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번어기 장군의 목이 담긴 선물함을 먼저 바칩니다. 번어기의 얼굴을 확인한 진왕은 경계를 풀고 형가 앞으로 바짝 다가와서 말합니다. 다음 선물이 무엇이냐? 나에게 바칠 땅이 그려진 지도를 꺼내 보거라. 전문 킬러 형가도 진왕이 코앞에 다가오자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호흡을 가다듬은 형가는 두루마리로 쌓여진 지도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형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루마리의 끝에는 치명적인 독이 입혀져서 스치기만 해도 사망에 이르게 되는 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루마리가 펼쳐지기까지 몇 초의 시간이었지만 형가는 시간의 흐름이 왜곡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팔만 뻗으면 진왕을 잡을 수 있는 거리다. 두루마리 끝에 있는 비수를 오른손으로 잡음과 동시에 왼손으로 진왕의 옷을 잡고 내 쪽으로 당긴 후 찌르면 끝이다. 그런데 칼을 잡기 직전 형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극도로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형가가 두루마리 끝에 있는 단검을 오른손에 잡자 진왕이 반사적으로 몸을 뒤로 빼버립니다. 형가의 작은 떨림을, 망설임을 눈치챈 것입니다. 놀란 형가가 재빨리 왼손으로 진왕의 옷을 잡았지만 진왕, 진왕이 뒤쪽으로 몸을 빼면서 옷이 찢어지고 맙니다. 그리고 진왕이 뒤로 자빠져 버린 거죠. 형가의 왼손에는 진왕의 옷만 남고 오른쪽에 칼을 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일어난 후에 펼쳐진 광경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큰 기둥을 사이에 두고 술래잡기를 하는 형상이었습니다. 진왕은 기둥을 사이에 두고 도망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드는 궁금점 하나, 진왕의 경호병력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진나라의 법률은 너무도 엄격하여 왕이 있는 곳에 그 어떤 누구도 무기를 휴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이 최고의 무장 근위병들은 궁 밖에서 대기 중인 상태였습니다. 왕의 명령 없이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지나친 경호 규칙, 규칙이 오히려 독이 되었던 것입니다. 공격과 방어. 이 넓은 공간에서 단검을 가진 최고의 자객과 장검을 가진 진왕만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진왕은 생각지도 못한 암살 시도에 당황한 나머지 허리에 차고 있던 이 긴 칼을 빼지도 못하고 도망만 다니고 있었습니다. 칼이 너무 기니까 당황을 한 거죠. 그런데 일촉즉발 위기의 순간에 신하들은 있었습니다. 무기를 갖지 못한 이 신하 하나가 손에 잡히는 대로 물건을 막 형가에게 집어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 하나가 형가에게 명중하며 진왕에게 찰나의 시간을 벌어줍니다. 진왕이 장검을 뽑고 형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형가의 칼은 너무나 짧았기 때문에 진왕의 장검에 어깨를 베이고 맙니다. 형가의 조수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천하장사 그 조수는 두려움에 벌벌 떨며 바닥에 엎드린 채 일어나지도 못했습니다. 형가가 진왕의 공격을 피하다 칼을 맞고 쓰러지게 되자 진왕이 형가에게 다가갑니다. 이때 경호 인력들은 이미 무사들은 다 들어온 상태였습니다.
쓰러져 있는 형가에게 진왕이 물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너를 망설이게 한 것이 무엇이냐? 너를 인질로 잡아 빼앗긴 우리의 강토와 사람들을 되찾으려고 했다. 하지만 그것이 패착이었다. 그대로 너를 찔렀어야 하는데 아무 미련이 없다. 어서 나를 베어라. 모르는 소리. 진짜 패착이 무엇인지 아느냐? 아무리 천하가 어지럽다고 해도 이따위 테러로 대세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할 것. 바로 이 암살 프로젝트 자체가 패착이다. 이 어리석은 것들. 어차피 천하는 나의 손에 의해서 통일이 될 것이다. 진왕은 이렇게 암살 고비를 넘기고 오백 년간 이어지던 춘추 전국시대를 결국 그의 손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황제가 된 후에도 암살 계획이 있었다고는 합니다. 자, 이상으로 진시황 암살 프로젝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